안녕하세요. 취미로 퀀트의 김철호입니다. 오늘 월요일인데요. 원래 주말에만 하기로 했었는데 아이디어가 생각나서 찍고 자겠습니다. 오늘 할투 채널에 이런 게 올라왔습니다. 평균 모멘텀 스코어라는 것을 이용해서 all-weather 포트폴리오를 동적으로 운영하는 그런 방법이 나왔는데, 이 평균 모멘텀 스코어를 트레이딩뷰에서 어떻게 구현하는지 그걸 해보면 재밌겠다 싶어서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역시 스크립트를 같이 짜면서 진행할 거라 영상은 좀 길어지겠죠. 오늘 대상 종목은 큐큐큐입니다. 나스닥 백을 추종하는 미국의 이티에프죠. 차트 좌상단에서 큐큐큐라고 치시면 여기 나스닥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거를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이 평균 모멘텀 스코어는 일간 이하로 활용하기에는 너무나 단기적이기 때문에 월 단위 이상으로 사용하셔야 될 거예요. 그래야 의미 있는 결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월봉 기준으로 차트를 불러왔고요. 여기를 선택하시면 한 달 기준으로 차트를 불러오실 수가 있죠. 자, 이 평균 모멘텀 스코어라는 거는 뭐냐면은, 자, 이 주식투자 이티에프로 시작하라라는 책에서도 이 평균 모멘텀 스코어 전략이 나옵니다. 저는 전자책으로 구매했고요. 한번 여러분들도 어, 읽어보시기 추천드립니다. 이 모멘텀이라는 거는 말이 어려워 보이는데 그냥 변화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느 정도 뭐 움직였는지. 그래서 그 움직임을 이제 평균을 내는 건데, 그래서 평균 모멘텀 스코어라는 거는 어, 모멘텀에 이제 점수를 부여해서 그것을 평균 낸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월 대비 올랐냐 내렸냐, 그래서 올랐으면 일 점을 주고요. 오르지 않았으면은 그냥 빵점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당월과 두 달 전을 비교해서 또 올랐으면 일 점, 오르지 않았으면 빵점을 주는 거고요. 어, 그렇게 열두 달을 계산해서 그것을 이제 평균을 내면 그것이 바로 평균 모멘텀 스코어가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월봉 기준이니까요. 현재 가격은 종가를 기준으로 계산해야겠죠. 그래서 당월의 종가는 close고 전월의 종가는 close 한 다음에 대괄호 하시고 일 하면은 됩니다. 그래서 전월 대비 이번 달이 가격이 올랐냐, 올랐으면은 일이고 아니면은 영이다. 무어가 예, 스코어가 스코어라는 변수에 전월 가격과 이번 달 가격을 비교해서 이번 달이 크면은 일 점을 주고요. 아니면은 빵점을 줍니다. 그래서 이 스코어라는 값이 어떻게 나오는지 plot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이 스코어는 굳이 이 가격 차트와 겹칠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 점도 나오고 빵점도 나오고 그래요. 이 부분을 보시면 돼요. 아니면은 데이터 윈도우의 이 마지막 부분을 보면은 이제 커서가 가리키는 부분에서 점수가 막 바뀝니다. 어, 이번 달을 보시면 이번 달 현재는 일 점이에요. 자, 전월 종가보다 이번 달 종가가 더 위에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일 점을 받은 거죠. 네, 빵점을 받은 달을 보면은 이제 이월이죠. 이월에는 빵점을 받았어요. 그래서 일월보다 종가가 내렸기 때문에 빵점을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 스코어는, 어, 종가 기준이기 때문에 월 말에 보는 것이 정확하겠죠. 이천이십 년 이월 초에는 분명히 올랐었는데, 그리고 뭐 고점도 대단히 높았었는데 종가는 내려왔으니까 결국에는 영 점을 받은 거죠. 이렇게 해서 전월 기준으로 어, 스코어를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전월을 구했으니까 어, 두 달 전을 구해봐야겠죠. 그것은 이제 대괄호 안에 일 대신에 이를 넣으면은 두 달 전 값과 비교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어, 스코어 이라고 해볼까요? 그래서 스코어랑 스코어 이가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구분을 위해서 컬러는 어, 두 달 전에 비교한 것을 빨간색으로 표시해 볼게요. 그러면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뭐 겹칠 때도 있고 뭐 다를 때도 있고 이렇죠. 그래서 뭐 다른 경우를 보면은 어, 이천십구 년 팔월 일일을 볼까요? 현재 종가는 바로 직전 달보다는 내렸지만 두 달 전보다는 올랐기 때문에 바로 전월 기준으로 한 거는 빵점, 두 달 기준으로 한 것은 일 점을 받았죠. 자, 이런 식으로 점수가 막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세 달 전과 이제 비교를 해보려면은 이렇게 하면 되겠죠. 또 스코어 삼은 어, 세 달 전과 비교를 해서 스코어 삼 얘는 뭐 오렌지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석 달 전까지 비교한 결과가 이렇게 나왔고요. 그럼 얘네들을 한번 평균을 어, 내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세 개가 더한 값이 나오고 삼으로 나눠주면은 평균이 나오겠죠. 그럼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일인 경우는 이 세 경우가 모두 일 점을 받은 경우고, 어, 영인 경우에는 이 세 경우에서 다 빵점을 받은 경우가 되겠죠. 그러면 어, 열두 달 다 해야 되는데 열두 개를 다 복사해서 이렇게 만들어 줘야 되느냐? 뭐 그렇게 해도 되지만 이제 반복문이라는 것을 쓰면은 이걸 좀 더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대괄호 안에 있는 숫자들만 하나씩 이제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규칙성이 있으면은 그 규칙성을 어, 묶어 가지고 반복문을 돌릴 수가 있습니다. 반복문은 이제 for라는 연산자를 쓰게 되는데요. for문을 열어보시면은 좀 설명이 어, 역시 못 알아먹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이걸 이제 차근차근 읽어보시면 답이 나올 텐데 여기서는 그냥 제가 알고 있는 대로 한번 그냥 해볼게요. for 쓰시고 i는 일, 이, 십이 이렇게 씁니다. 그럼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어떤 변수 i가 이제 일부터 십이까지 반복될 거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 for 아래에다가 반복 실행할 그 문장을 써줍니다. 예를 들어서 close 대괄호 하고 i 이렇게 써주시면은 이 i가 여기 i에 들어갔죠. 이제 for문을 처음 실행하면은 i에는 일 값이 들어갑니다. 그러면은 처음에는 close 일 값이 되는 거예요, 얘가. 그리고 for문이 다 끝났으면 다시 돌아와서 이 일을 하나 더 해줍니다, 자동으로. 그러면 i는 이가 되고요. for문 안에서 얘는 이제 close 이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십이가 될 때까지 반복을 합니다. 반복을 해주고 어, 십이가 다 됐으면 십삼으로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얘가 끝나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해가 안 될 수도 있겠지만 이걸 좀 몇 번 해보면 어, 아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떻게 써주냐면은 요것을 그대로 어, 써주시면 되는데, 비교 대상이죠. 그러니까 이번 달과 전월, 전월은 계속 한 달 전, 두 달 전, 세 달 전 이렇게 바뀌어야 되니까 여기에다가 이제 i 이렇게 써주시고요. 그러면은 어, 일부터 시작하니까요. 한 달 전 값과 이제 비교를 하고, 또 그 다음에는 이제 두 달 전과 비교하고 세 달 전과 비교하고, 그래서 열두 달 전까지 비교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i 이렇게 써주시고, 그러면 얘를 계속 이제 누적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은 이제 스코어라는 것은 처음에는 이제 영으로 세팅을 해주고 여기에다가 스코어 더하기 이 값 이렇게 해주시면은 되는 거죠. 근데 파인스크립트에서는 스코어에 스코어 이렇게 동일 변수를 대입을 할 수가 없죠. 대입을 하려면은 이렇게 콜론을 써준 등호가 필요하고요. 그래서 쓸데없는 부분을 좀 지우고 이 스코어에 어떤 값이 누적이 되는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값이 나와요, 바로. 그래서 아까 세 달 전과 비교를 한 결과와 약간 모양이 비슷하죠. 모양이 비슷한데 좀 더 이제 굴곡이 진, 세 달만 비교한 거는 약간 딱딱딱 모가 났는데 이제 열두 달 다 비교한 것은 약간 부드러워졌습니다. 네, 머리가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아, 왁스를 발랐더니 떡이 져가지고 답이 안 나오네요. 네, 아무튼 네, 이렇게 해서 열두 달에 모멘텀 스코어를 구한 거예요. 그럼 평균을 내려면은 이렇게 나누기 십이를 해줘도 됩니다. 근데 뭐 그냥 이렇게 놓고 봐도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뭐 나눠 주셔도 되는데 뭐 여러분들이 이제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안 나누고 그냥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이 매매에 활용할 수가 있을까요? 이 영상에서는 최근 잘 나가는 자산의 이제 비중을 높인다라고 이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책에도 어, 최근에 오른 자산이 앞으로도 잘 나간다. 그렇기 때문에 이 평균 모멘텀 스코어가 높은 그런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된다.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어, 이렇게 모멘텀 점수가 높은 구간에서 이제 매수에 들어가면은 어, 된다는 거죠. 근데 보면은 이렇게 어, 낮아져 있는 곳에서 들어가도 일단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그 모멘텀 스코어가 낮아지기만을 기다린다고 하면은 매수할 수 있는 지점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매우 지루하고, 만약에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신다고 하면은 더더욱이나 지루하고 재미없기 때문에 적립식이라 할지라도 어, 점수가 이렇게 높아진 구간에서 매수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면 뭐 반대로 점수가 낮았을 때만 어, 투자를 하는 것이 더 좋은 결과를 낼 수도 있겠죠. 근데 나스닥이 워낙에 뭐 꾸준하게 잘 올랐기 때문에 보시다시피 보통 이제 이 점수가 평균을 내보면 육 점 이상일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모멘텀 점수가 낮아지기를 기다리는 것은 별로 어, 좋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대로 끝나긴 아쉬우니까 이 QQQ를 하루에 십 달러씩 적립해 나가는 이 전략에서 이 평균 모멘텀 스코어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기본 전략은 하루에 십 달러씩 모아서 어, 주식을 한 주 살 수 있으면은 어, 바로 한 주씩 사는 그런 전략입니다. 그리고 배당금이 나오면은 배당금도 재투자하고요. 단 여기서는 매매 수수료나 slippage는 고려되지 않았습니다. 그 비교하는 수치가 좀 많기 때문에 간단하게 그냥 수익률하고 보유 주식수 이렇게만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이게 보유 주식 수고요. 어, 밑에 게 수익률이거든요. 그럼 기본 전략에서 이 점수를 활용해야 되는데요. 자, 여기는 일봉 기준이고 이 모멘텀 스코어는 월봉 기준으로 산출되기 때문에 얘를 이제 월봉으로 바꾸겠습니다. 일봉에서도 이제 시큐리티를 쓰면은 가능한데요. 그러면 영상이 너무 길어집니다. 제가 한번 해봤는데 길어지더라고요. 월별 투자니까 한 번에 이제 투입하는 금액을 이백 달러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뭐 비슷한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 약간 다르긴 하네요. 이백이십 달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아까 어, 불러왔던 이 스코어를 그대로 복사해서 그냥 여기다가 끼워 넣습니다. 매수 조건이 되는 그 부분에 넣어줘야겠죠. 그래서 이 부분이 이제 주식을 사는 부분인데요. 여기다가 삼항연산자를 써서 아, 만약에 이제 스코어가 십이일 때만 매수를 하고 십이가 아닌 경우에는 그냥 어, 매수하지 아, 않는 걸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어, 우리가 필요한 거는 주식 수하고 수익률이니까요. 이렇게 해서 차트에 넣어 보겠습니다. 투자 비용을 이백이십 달러로 해야겠죠. 다시 넣어보면 그렇게 큰 차이는 없어요. 보시면은 보유 주식 수는 어, 세 주가 차이 나고 어, 수익률도 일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나죠. 그래서 얘는 별 차이가 없는 걸로 나왔습니다. 스코어가 십이일 때만 어, 투자하는 결과. 그럼 스코어가 영일 때 해보면 얘는 좀 차이가 있어요. 이 그래프를 한번 가져와 볼게요. 자, 위에 것이 어, 스코어 십이 점일 때, 그리고 밑에 것이 스코어 빵점일 때 매수한 결과인데요. 아무래도 스코어 빵점일 때는 경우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매수 기회도 적고요. 어, 이렇게 꾸준하게 올라가는 장에서는 스코어 빵점이 나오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거의 십 년 동안에 사지 못한 거죠. 그러다가 이천십팔 년 말에 좀 샀는데 그러고 나서도 일 년 넘게 못 사고 있는 상황이니까 어, 별로 좋지 않은 걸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보시면 뭐 빵점일 때 사고, 빵점일 때 또 사고, 또 빵점일 때 샀죠. 그러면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스코어가 그냥 십이일 때 말고, 어, 일정 수준 이상일 때, 예를 들어서 육 이상일 때, 그러면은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가 되겠죠. 어, 스코어가 육 점 이상일 때, 아, 육 점보다 클 때 매수해보면 어떤 결과가 나올까 봤더니, 자, 보유 주식 수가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결과 중에서 보유 주식수가 가장 많고요. 어, 수익률도 가장 높죠. 보유 주식수가 많다는 거는 뭐 싸게 적절하게 뭐 잘 산 결과가 뭐 나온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이제 반대로 칠 미만일 때 또 해보면 재밌겠죠. 그러면은 이제 빵점일 때 산 결과보다는 좋은데 십이 점일 때 산 결과나 네, 칠 점 이상일 때 결과에는 약간 못 미치죠. 그래서 이렇게 해본 결과 열두 달간의 평균 모멘텀 스코어를 매매에 활용하신다면은 비교적 높은 점수일 때 매수를 하면 좋다, 그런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적립식 투자하실 때 한 푼이라도 좀 싸게, 아니면은 그 미래의 수익률을 좀 더 극대화하고 싶잖아요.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기준이 있겠죠. 어, 얼마 전에 보여드렸던 마이너스 삼 퍼센트 뜨고 이십 일 기다렸다가 매수하는 뭐 그런 전략도 좋고요. 이 평균 모멘텀 스코어를 이용해서 스코어가 중간 이상일 때, 어, 스코어가 육, 칠 점 이상일 때 그때 매매를 하신다면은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한 가지 더 해볼게요. 이번에는 십이를 암산이 안 되니까 계산기를 또 켜야겠죠. 십이를 이제 반으로 나눠서 그럼 육이죠. 어, 중간, 중간치를 한번 취해보죠. 그러면 중간치가 위아래로 삼씩 해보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사, 오, 육, 칠, 팔, 스코어가 삼 이상, 그리고, 어, 스코어가 팔 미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삼 이상 그리고 칠, 어, 계산이 안 되냐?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이하, 삼부터 팔일 때만 매수를 하면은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보면은 예, 그럭저럭 나오긴 했지만 어, 칠 이상일 때 매수한 결과보다는 안 좋네요. 안 좋은 거는 폐기를 하고, 그러면 구보다 클 때, 스코어가 구 이상일 때 매수하면은, 어, 높긴 하지만은 얘는 못 미치네요. 어찌됐든 어, 모멘텀 스코어가 낮았을 때 매수하는 것보다는 스코어가 높을 때 매수한 결과가 좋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모멘텀 스코어가 높을 때 매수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금 현재 모멘텀 스코어는 십이 점이에요. 가장 좋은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매수하셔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점수가 육 점 밑으로 내려간다. 육, 오, 사, 삼, 이, 일 내려간다. 그러면은 좀 그때는 매수를 좀 쉬시고, 어, 현금을 모으는 그런 전략을, 어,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모멘텀 스코어가 육, 칠, 팔, 구, 십 올라간다 하면은, 어, 그때 또, 어, 적립식으로 매수하시면은, 어, 좋은 결과가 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십이 개월간의 평균 모멘텀 스코어를 이용해서 이 적립식 투자의 적절한 매수 타이밍을 한번 검토해 봤습니다. 좀 생각도 안 하다가 이거 할투 채널 보고 간단하게 해봤는데요. 단순하지만 그냥 일반적인 적립식 투자보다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좋은 수익을 낼 수 있었기 때문에 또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어찌됐든 적립식으로 투자를 하시면은 그 최종 결과는 그냥 엇비슷하더라고요. 차이가 크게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는데, 이런 전략들을 좀 써보면은 또 투자하는데 재미도 있고 또 잘하면은 더 큰 수익을 낼 수 있으니까 한번 고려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궁금하신 사항이나 좋은 전략들 있으시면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 제가 파인스크립트로 구현해서 이렇게 검증해 볼 수 있는 전략이라면은 또 여러분들과 같이 재미없지만 스크립트를 짜보면서 검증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